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온 중고 차량은요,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제가 앞선 영상에서 네 차례 정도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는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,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그 네 차례 모두 바로바로 판매가 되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어떤 차량인데 이렇게 뜸을 들이냐고요? 바로 벤츠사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추가적으로 십만 원 할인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십만 원 추가적인 혜택과 여러가지 사은품 드리고 있으니까요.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가지고 나온 중고 차량, 한 해에 약 사천오백 대씩 팔리는 굉장히 인기 차종입니다. 바로 벤츠사의 지엘씨 클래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제원표 간단하게 옆에 띄워드릴 텐데요. 이천십팔 년식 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. 아쉽게도 이 본네트 단순 교환 하나밖에 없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나 미세누수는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, 굉장히 많은 장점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. 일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말 그대로 독립적으로 전기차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따로 충전을 하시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, 완충 시 배터리로만 십오 킬로미터나 주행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 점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거기다가 전기 모터로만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하이브리드 차량의 가장 좋은 장점은요, 내장되어 있는 최신 리튬 이온 배터리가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 기준으로 완충하는 시간이 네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. 전용 충전소에서 충전되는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 정도로 어 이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충전 방식이 굉장히 간단해요. 핸드폰 유에스비 단자를 충전하듯이 굉장히 간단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
무엇보다도 이 해당 차량의 가격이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오늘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가격 삼천삼백만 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지엘씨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말씀드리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굉장히 세련된 도시적인 느낌이 나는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특히나 원래 기본 그릴이 아니라 이렇게 다이아몬드 커팅 그릴로 교체를 해주셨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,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이 너무너무 훌륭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도장면, 헤드라이트, 어디 이 나간 부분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. 이어서 트렁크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육 대 사 폴딩을 하면요, 성인 남성 두 명 정도는 충분히 누워서 즐기실 만한 넓은 트렁크 공간 나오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매트를 따로 깔아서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고 계신 부분이 이 벤츠사 정품 충전 케이블입니다. 이 차량은 이게, 어, 기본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. 따로 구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 금액도 굉장히 비쌉니다. 뭐 한 삼백만 원, 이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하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당연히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는 장착되어 있으니까 이 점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뒤쪽 디자인 또한 이 지엘씨만의 굉장히 독특한 세련됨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면발광의 헤드 뒤쪽 라이트가 굉장히 인상 깊고요. 전체적인 도장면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저와 함께 트렁크 공간과 뒤쪽 디자인까지 함께 살펴보셨는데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확실히 에스유브이는 에스유브이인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편안한 실내 분위기 느끼실 수가 있고요. 이거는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. 직접 오셔서 타봐야지, 아, 이 에스유브이만의 굉장히 약간 중후하고 좀 묵직한 느낌이 나는 차량이 이런 차량이구나 라는 생각 아마 드실 것 같고요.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 일단 옵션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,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전체적인 센터 fascia 쪽 부분 또한 굉장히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크롬 몰딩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. 가운데 보시는 이 디스플레이 화면 한번 보여드리면요, 스티커도 뜯지 않은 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요. 성인 남자 한 손뼘보다 큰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너무 선명하죠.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서 이제 검정색 베젤이 들어가 있는 센터 fascia 쪽 디자인이 보여지실 텐데 너무너무 세련된 고급스러운 디자인인 것 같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 많은 버튼들 보여지실 텐데요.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함께 이쪽에 보시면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튼이 따로 주-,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은 핸즈프리 리모컨, 트립창을 조절하는 리모컨, 뒤쪽으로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.
당연히 기본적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되어 있으니까요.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옵션이 담겨져 있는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셨으니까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. 아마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영상을 시작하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시동을 켜둔 상태로 촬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요, 정말 엔진 사운드라든지 정숙함은 정말 따라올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, 좋은 차량인 것 같고요. 옵션도 굉장히 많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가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